산을 싫어하는 남자 산실남은 발품 팔지 않고 높은 산 꼭대기까지 갈 수 있다는 말에 혹해서 무작정 출발한 곳은 바로 군위 풍차 전망대다. 얼마 전까지 경상북도 군위군이었다가 대구광역시로 편입되면서 주소가 대구시로 바뀐 곳이다. 일단 아이나비 내비를 검색하니 이곳은 유명한 곳이 아닌지 분명 맵 업그레이드를 하였는데도 그런 곳은 없다고 한다. 그래서 티맵을 이용하여 일단 출발하여 대구 동명 803 터널을 넘어 군위까지 도착하는 데는 30분 정도 걸렸는데 군위 부개교차로에서 풍차전망대까지 30분이 더 걸려서야 도착했다. 꼬불꼬불 산길을 한참 오르고 나서야 풍차 전망대에 내려 설 수 있었다. 그곳에서 산들이 모두 발 아래 있고 하늘 가득한 구름도 좋았다. 저 멀리 군위호 저수지와 아래로 보이는 산들과 하얗게 쌓인 눈산을 뒤로하고 하늘 전망대로 향했다. 그곳은 저수지와 거리가 있어 그런지 바람도 적고 날씨가 포근했다. 앞에는 풍차전망대와 우측에는 풍력발전단지, 왼편에는 동글동글한 산들과 구름이 가득하여 그 또한 아름다웠다. 오전 시간에 가서 액션캠을 걸어두면 구름과 산들의 아름다움을 담아올 수 있을 듯하다. 하산길은 내리막길이라 금방 내려올 수 있었다. 날씨 좋은 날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가고 싶은 곳이다.